네, 엔씨소프트 주식을 하루에 3천억 원 이상을 사들인 손 큰 투자자 때문에 좀 화제가 됐습니다. 근데 이 슈퍼개미가 그날 순매수했던 대부분의 주식을 또 매도한 것으로 알려져서 논란이 됐는데요. 이 슈퍼개미 언제 얼마나 매수한 건가요?
예, 지난 11일 엔씨소프트는 역대 최대치 거래량을 기록하면서 상한가에 기록을 했습니다. 이날 거래량의 20%가 특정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했다고 이제 드러났는데요. 이 순매수 금액만 약 3,500억에서 4,000억 수준입니다. 예, 엔씨소프트의 거래대금은 2조 6,372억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요. 종전 엔씨소프트 하루 거래액 최고는 2017년에 6월에 8,500억 원 수준이었는데 지난 11월에 그의 한 3배 정도 이상 거래량이 폭발을 했습니다.
아하, 하루에 거래량을 20%가 개인이 했다. 좀 참 <laughs> 대단한데 그 신사업 발표와 맞물려서 또 급상승했다 뭐 이런 말도 있어요.
네. 네.
네.
네, 맞습니다. 이날 공교롭게도 엔씨소프트가 NFT 관련 사업을 진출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대해서 증권가에서는 이제 다양한 시각을 보였는데요. 성종화 이베스트 투자증권 연구원은 이 리니지 W 출시 초반에 예상을 뛰어넘는 대호조 실적 전망이 있었고, 이와 더불어서 발표한 NFT 그리고 메타버스 시장 진출하면서 사업 잠재력을 감안해서 이 멀티플을 상향하고 그리고 강력 매수한다고 의견을 제시했습니다. 반면에 이 한지영 키움증권 연구원은 현재 국내 증시가 뚜렷한 모멘텀 없이 NFT라든지 메타버스, 친환경 이러한 테마로만 연결되고 있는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면서 테마에 대한 쏠림 현상이 극도로 진행되면 이 과열 단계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주의를 요구한다라고 밝혔습니다.
네. NFT와 또 메타버스 관련해서 신사업 진출 이야기가 나오면서 또 주가가 급상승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.
네.
근데 상한가 기록 후에도 갑자기 급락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?
예, 거래소는 지난 12일에 이 하루 동안 엔씨소프트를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을 했습니다. 이 시장 감시를 통해서 매매 패턴을 조사한다고 착수를 했는데요. 이 개인 투자자가 시세 조종이나 혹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매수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것들을 조사하기 위해서 조사에 착수를 했었습니다. 이 소식이 전해지고 또한 이 과도한 물량을 갖고 왔기 때문에 언젠간 이 물량이 또 출회될 수 있다라는 overhang 이슈가 겹치면서 주가는 이날부터 이틀간 약 16%가량 하락을 했습니다.
그렇군요. 또 투자 유의 종목으로 또 지정되고 또 주가도 16% 하락하고. 근데 이 개인 투자자는 또 보유 주식을 매도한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
네.
이어서 한국거래소가 이제 밝혔는데요. 15일 날 이 개인 투자자 한 명이 엔씨소프트 주식 53만 주를 순매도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증권가에서는 이 투자자가 NFT 소식에 엔씨소프트를 대량 매집을 했다가 이후 주가가 이틀 연속 하락하니까 결국에는 이 손절을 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
또 두뇌 회전이 빠른 것 같네요. 손절했다고 하니까.
네.
네, 증권업계에서 추정하는 손익은 어느 정도인가요?
네, 해당 투자자의 매입 평균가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확한 손실 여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이 한 금융투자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 거래 규모나 엔씨소프트의 주가 등을 고려했을 때 이 슈퍼개미가 최소 300억 원 이상의 손실을 봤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또 손실 여부를 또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추정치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.